낭만가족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고 있는 낭만주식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25년도 6월 18일 오후 5시 2분 지난 시점이고 오늘도 네이버 주가 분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마린솔루션과 SK바이오팜 관련한 내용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차피 얘네도 어차피 기다리면 가는 주식인데 지금 네이버가 하루가 멀다 하고 계속되는 이슈들이 등장하고 있어서 조금 네이버를 집중적으로 다루어 볼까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매수 신호가 두 차례 들어와 주면서 강한 상승 물량 연출하고 있고요. 원래 여기에서 눌리는 게 정상인데 오늘 가파르게 상승 물량을 이어나가고 있어서 상승 이유를 명확하게 한번 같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수급 분석을 아주 자세하게 진행해 드릴 예정이니까 좋아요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으면 꼭 누르시고 영상 끝까지 잘 따라오셔서 여러분들 충분한 대응 잘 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드리지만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여러분들 계좌 변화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일단 사실 제가 엊그저께 여러분들께 마지막 기회라는 이야기를 드렸어요. 네이버를 매수하는 데 있어서 마지막 기회라는 이야기를 드렸고 그때가 이제 요날이에요. 그죠? 요날 말씀드렸고 여러분들 사실 이제 신규 매수는 어렵습니다. 신규 매수는 좀 어려워요. 요 신규 매수를 네이버에서 만약에 혹시라도 난 좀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따로 연락을 좀 남기세요. 네이버 신규 매수를 좀 하고 싶다고. 자, 일단 신규 매수를 나는 주식시장에 아직 능숙하지 않은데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다른 종목, 제 채널의 다른 종목을 보시길 권하고, 네이버는 주가 상승 물량은 아직 엄청나게 많이 남아있지만 여러분들이 신규로 들어가서 대응하기에는 아래쪽까지 변동폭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안정적으로 주식 계좌를 늘려나가기를 원하는 유튜브 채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의하시고, 네이버 오늘 주가 왜 올랐느냐? 결국에는 요 내용들 때문이거든요. 이제 하정우 네이버 클라우드 이사가 지금 AI 수석으로 국가안보실에 들어가게 됐잖아요. 이게 이제 소버린 AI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좋은 방향성을 갖고 가고 싶은데 경력이 있는 사람 누가 있느냐 하고 봤더니 네이버밖에 없더라. 네이버가 제가 여러 차례에 걸쳐서 말씀드렸지만 사우디 쪽에서 립 2024, 립 2025 이쪽을 통해서 소버린 AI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엔비디아랑 협업하는 내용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버린 AI 쪽 전략으로 지금 하정우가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근데 네이버에서 이제 배출을 한 인재이기 때문에 그 수혜가 고스란히 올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JP 모건이 네이버를 목표 주가를 좀 올렸어요. 목표 주가를 상향했고, 얘네가 지금 어느 가격까지 목표가를 상향했냐면 27만원까지 상향을 했다. 하지만 이건 개뿔 한참 더 올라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좀 전달을 드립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가장 큰 고민이 내가 지금 이걸 팔까? 아니면 이거 더 들고 갈까? 아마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시라면 평균 단가가 낮을 거고 수익을 이미 충분히 많이 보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매도를 내가 하고 싶어, 다른 주식 사고 싶어 하면은 일단 뭐 절반 정도 매도해도 솔직히 상관없다라고 생각하는데, 아시겠지만 올라갈 폭이 엄청 높아요. 여러분들께 제가 지금 이거 레포트 작성해서 나눠드리고 있는 자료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제가 여기에 적어드린 가격 있죠? 이 가격 갈 때까지 그냥 저는 홀딩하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매도 굳이 하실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사실 하정우 이사가 이제 AI 수석으로 들어간 거는 요날이었는데, 요날 이제 임명이 됐는데 이때는 제대로 못 오르고 오늘 이렇게 오르는 이유는 JP모건이 레포트를 내가지고 수급이 확실하게 쏠렸기 때문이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오늘 수급 분석을 무조건 해야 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제가 분석을 이제 좀 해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제가 썸네일에 좀 적어드렸죠, 여러분들께. 이 외국인 투자자들만 신경을 써라. 사실 네이버의 최대 주주가 연기금이죠. 연기금 중에서도 이제 국민연금인데, 국민연금 애들이 매수 여력이 아직 한참 남아있어요. 아직 지금까지 매수한 거에 제가 봤을 때 못해도 한 3, 4배는 더 매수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에 따라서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될 거예요. 근데 이 시점이 만약에 외국인 애들이 차익 실현 매도를 하는 시점에 이 연기금 애들이 매수를 하게 된다면 이게 오히려 단기 고점으로 주가 가격대가 형성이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수급을 신경 쓸 때는 한동안 외국인 수급만 좀 신경을 쓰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이 수급표 보는 방법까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좋아요 누르신 거 잊지 마시고, 여기서 이제 외국인 수급을 보셔야 되는데, 외국인이 엄청나게 이제 매수를 많이 했어요. 역사상 네이버를 자기들이 매수를 했었던 그 물량 대비해가지고 거의 뭐 최대치까지 매수를 했기 때문에 네이버의 전망을 정말 좋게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외국인들이. 근데 지금 보시면은 수급표를 볼게요. 수급표를 보시면은 이제서야 한 58만 주 정도예요. 보통 이 네이버 같이 엄청난 대형주들은요, 최근 한 달 순매수가 외국인 기관 포함해서 한 150만 주, 150만 주 이런 식으로 해서 한 300만 주 정도로 찍혀야지 주가가 일정 부분 단기 고점에 도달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장기 이평선부터 시작해서 이평선 정배열이 일어나게 되고 주가가 막 왔다 갔다 거리다가 한 번 더 상승하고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 떠넘기고 주가가 떨어지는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수급표를 봤을 때 여러분들이 고점이라고 생각하기는 어려운 부분이고 이제 시작이 일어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외국인하고 기관 애들이 동시 순매수가 들어와서 개인 투자자 물량은 전부 순매도 상태가 되어 있고, 외국인 뭐 한 140만 주, 기관 뭐 한 150만 주 요렇게 이제 들어와지게 되면은 주가가 단기 고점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그렇게 되고 나면 여러분들이 순환장세에서 다른 주식도 먹다가 저점 구간 포착해서 매집 한번 더 하고 주가 상승 물량 가져가면 돼요. 이런 식의 느낌인데 연기금이 아직 순매수 전환을 안 했어요. 최근 한 달 동안. 그래서 얘네가 조금 더 강하게 들어와 주는 모습을 외국인 매수와 함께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매도를 해야 하는 순간 언제냐면, 그러면 외국인 애들이 이거 최근 한 달 순매수가 매도로, 순매도로 바뀌게 되잖아요. 그럼 일단 단기 차익 실현을 하셔라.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 여러분들 스스로 아마 대응하기가 쉽지 않으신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요런 수급 보는 거에 대해서 제가 프로그램 한 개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때 이 수급 프로그램 가져가셔서 이제 공부하고 대응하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지금은 아직 완성을 못했기 때문에 이제 시작한 부분이라서, 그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좀 방향을 챙겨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저는 요 가격을 보셔라 라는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 여러분들께 네이버 관련해서 요렇게 목차를 짜가지고 내용을 작성하고 자료를 전부 전달 드리고 있고, 인공지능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내용을 그냥 한 번만 보셔도 가져갈 수 있게끔 요렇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적어놓고 전달 드리고 있고, 적정 가격은 전 요 가격까지 간다라고 봐요. 꽤나 높은 가격이니까 여러분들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아마 놀랄 거예요. 이렇게나 높게 갈 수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 가격 반드시 확인하시고, 여기에서 일단 절반 물량 매도하는 게 좋겠다라는 이야기까지는 좀 전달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좀 확인하시고, 요 가격이 적힌 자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010-5741-1740번호 여기다가 네이버 자료, 네이버 자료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은 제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한 분도 빠짐없이 24시간 이내에 100% 무료로 전부 전달을 드립니다. 실제 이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게시물 탭을 클릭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이거 낭만주식에게 현대마린솔루션, 네이버, SK바이오팜 자료 전부 전달 받았어요 라고 9달 전부터 338분이 댓글을 통해서 이제 낭만주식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입니다 하고 댓글로 인증을 해주시고 계시죠. 제 채널 전체 구독자분이 이제 1034분이에요. 1034분인데 이렇게 338분이 댓글을 통해서 인증을 해주신다는 거는 제 100% 무료로 정말 순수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쌓아나가는 채널을 투명하게 운영해 나가고 있다는 것을 인증해주고 계시는 거죠. 사실 뭐 3개월 전부터 이렇게 자료를 받아가셔서 매집하시신 분들은 수익 지금 상당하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이라도 요 적정 가격이 얼마인지 꼭 체크를 하시기 바랄게요. 저 이 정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이제 010-5741-1740번호 여기다가 네이버 자료, 네이버 자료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이 자료는 24시간 이내에 100% 무료로 전부 전달을 드립니다. 통상적으로 한 12시간 걸려요. 통상적으로 12시간 이내엔 전부 드리고요. 뭐 1시간 이내, 10분 이내에 바로바로 드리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핸드폰을 봐야지 이제 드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네이버는 요 가격까지 보시면 되겠다라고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고, 수급 분석 진행했고요. 이슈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AI 관련 종목들이 전부 치고 올라가는데 지금 네이버가 대장이죠. 지금 얘가 이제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거의 4조급입니다. 4조급. 근데 지금 하루에 18%, 19% 오른다라는 게 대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 주식시장의 흐름을 봐야 되는데, 영상을 여기까지 보지 않으신 분들은 요즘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어려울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이제 3000포인트까지 올라왔어요. 그죠? 근데 이 시점에 내 주식은 안 올라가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 증시가 유동성 장세에 곧 들어가게 될 거고, 이에 따라서 여러분들 조그만 주식들 있죠. 소형주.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런 큼직한 주식들 말고 조그만 주식들도 대부분 다 올라갈 겁니다. 근데 이게 먼저 왜 증시가 올라간지를 알아야 되는데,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리 증시에 강하게 유입되기 시작하면서거든요. 근데 이 외국인 투자자들은 일반적으로 투자를 할 때 ETF나 뭐 이런 거, 지수 관련 추종, 지수 추종 ETF 뭐 이런 것들 통해서 들어가는 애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결국에 대형주 위주의 장세가 올 수밖에 없는 거고, 요즘에 그래서 대형주 애들만 올라가고, 대형주가 올라가니까 지수가 올라가고, 지수는 올랐는데 내 종목은 못 오르고, 요런 케이스가 발생하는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이런 부분들이 유동성이 공급이 되게 되면서 소형주에게도 낙수 효과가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보유하고 있는 주식 같은 거 막 다 팔아가지고 네이버 지금 사고 싶어 이렇게 하기에는 지금은 늦었다라는 거고, 지금은 오히려 여러분들 보유한 주식 가만히 냅두는 게 훨씬 더 현명한 선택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각 어떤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지는 저는 절대 알 수가 없으니까 좀 그 부분은 안타까운 부분이긴 한데, 일단은 그렇게 전략을 짜 나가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더욱더 요즘 주식 트렌드를 언급을 드린 거고, 그래서 외국인 수급을 꼭 따라가야 한다라는 이야기까지 전달을 드린 거예요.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여러분들이 내용들이 전부 이어지게 될 거예요. 저는 항상 중요한 내용은 뒤쪽에 갈수록 더 말씀을 드리죠. 왜냐면은 제 진짜 구독자분들, 저를 진짜 따라오시는 감사한 분들에게만 좋은 정보를 드리고 싶은 거는 당연하게도 이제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그런 마음이니까 뒤쪽으로 갈수록 좋은 내용이 있다. 그러니까 항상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좀 해주셔라 라는 이야기 전달을 드리고, 그럼 이제 여러분들께 당연하게도 이제 기술적 분석에 좀 들어가야겠죠. 일목균형표 당연히 추가하고요.
야, 이거 파란 구름 뚫는 거 제가 진짜 쉬운 일이 아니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거래량만 거의 1000만 주가 나와가요. 그러니까 애프터마켓에서도 계속해서 지금 가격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통상적으로 제가 그랬죠. 파란 구름 나오고 나면 원래 조정 오는 게 일반적이라고. 네이버가 이전에 요 자리 돌파 못하고 결국 이렇게 떨어졌었잖아요. 이때가 진짜 네이버 민심 완전히 나가리였었거든요. 근데 이때는 저한테 막 악플 다는 사람들도 많았는데 지금은 네이버 종토방 들어가 보잖아요. 종토방이 그냥 난리가 났더라고요. 뭐 네이버 더 올라야 된다. 이때만 해도 이제 막 최수연 대표나 뭐 이해진 창업자 돌아왔을 때 막 욕하고 너네 뭐 왜 주가 관리 이렇게 하냐 이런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러니까 주가 관리를 그들이 하는 게 아닙니다. 결국에 외국인 기관들이 매집하는 물량에 따라서 주가가 변동이 되게 되는 거고, 지금 중요한 건 최대 주주인 국민연금, 즉 수급표의 연기금으로 찍히는 얘네들이 어느 시점에 들어오느냐가 제일 중요한 변수가 돼요. 지금 제일 중요한 변수는 요거고, 여러분들이 꾸준히 체크하셔야 되는 거는 외국인 수급이고, 자, 어쨌든 차트 설명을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새나가게 되는데, 어쨌든 지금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일목균형표가 상당히 강하게 올라가고 있죠. 이런 케이스에서는 일단은 다음날에 상승이 또 나옵니다. 당연하게도. 꼬리를 달고라도 상승이 나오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 선행스팬 이렇게 치고 또 올라가게 돼요. 그럼 여러분들은 단기 차익 실현이 필요하신 분들은 얘가 이제 이 선행스팬 앞부분이 가파르게 올라가지 않는 시점이 한 번은 올 거예요. 한 번 당연히 오겠죠. 영원히 오르는 주식은 없으니까. 그럼 그 시점에 여러분들이 요걸 이제 좀 매도하는 방향으로 차익 실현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이건 이제 기술적으로만 본 거예요. 항상 저는 뭐다? 기술적인 부분은 결국에 가치에 후행하는 부분일 수밖에 없는 거고, 요런 가격까지 이제 끌고 가셔라. 수급이랑 펀더멘탈 분석을 통해서. 그래서 요즘 펀더멘탈 장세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죠. 가치 좋은 애들 위주로 외국인 수급 붙는 거 올라가는 게 트렌드예요. 요즘 트렌드. 그래서 여러분들 이 가격을 반드시 확인을 하셔라 라는 이야기를 전달을 드리고요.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 간단하게 좀 일단 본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봐야 되는 건 또 뭐냐면 주봉 차트를 봐야죠. 주봉 차트를 통해서 봤을 때 사실 이 저항대를 뚫는 게 거의 요번 주에는 힘들다고 봤거든요. 근데 요게 지금 강하게 뚫어주고 있고, 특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신뢰성 있게 오르기 때문에 이건 완전히 이제 새로운 국면이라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새로운 국면. 그래서 거래량 분석이 중요한 거고, 제가 어제 영상을 통해서 이제 주봉 차트를 차라리 보셔라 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매집이 시작됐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그 매집 박스 상단 저항대역을 거래량 엄청나게 쏟아주면서 신빙성을 높여주고 뚫어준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중요한 가격은 요 가격이 되는 거예요. 직전 고점짜리. 그래서 요 직전 고점짜리가 얼마냐.
대략 이제 보면은 23만 5,500원이네요. 요 가격을 이탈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아, 얘가 이제 또 강하게 치고 올라간다. 아주 빠르게 이렇게 여기를 이제 기준 삼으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하고, 그래서 주봉 차트상에서는 이렇게 기술적으로만 보면은 요게 이제 상당히 신빙성 있는 기준봉이 되어 버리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요 가격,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요 가격까지 그냥 기술적으로는 너무 쉬운 구간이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술 목표를 세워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기술 목표 의미 없습니다. 이런 거 사실 여러분들 결국 가치가 있어야지 기술 목표도 가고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격을 반드시 좀 확인을 하시기 바랄게요. 010-5741-1740번호 여기다가 네이버 자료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은 한 분도 빠짐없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전부 요 자료는 전달 드립니다. 아직도 상승폭 많이 남아 있으니까 챙겨가시고, 혹여라도 내가 너무 높은 구간에 네이버 물려있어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일수록 반드시 보셔야 되겠죠. 오늘 영상도 그렇고 오늘 자료도 그렇고, 뭐 난 높은 구간에 물려있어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요 자리 이제 기준 잡아가지고 요 자리까지 내려왔다 하면 뭐 추가 매수를 한다든가 목표가를 확인해가지고 그 가격 가기 전까지는 그래 어차피 네이버 좋으니까 몰라 올랐든 말든 다시 모아가면서 평균 단가 좀 낮추자, 이런 전략도 할 수 있고, 각각의 전략을 잘 짜셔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릴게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은 그저 이렇게 여러분께 자료 전달 드리고 여러분들 스스로 대응 잘 하실 수 있게끔 최대한의 어떤 내용들을 설파하는 것, 그것이 이제 최선입니다. 이게 당연한 거고요. 그죠? 유튜브에서 누군가의 매매를 대신 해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자료를 확인하셔서 여러분들만의 전략을 꼭 세우시고, 네이버가 전반적으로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반드시 반드시 꼭, 꼭 분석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마 여태까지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시던 분들은 이미 다 가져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이 정도 이야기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좀 가볍게 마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키워드를 말씀드리지 않으면 섭섭하죠. 오늘 키워드는 연기금입니다. 연기금. 왜 오늘 키워드가 연기금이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결국에는 외국인 투자자 애들 수급표를 보면서 대응을 하는 게 기본적인 지금 주식시장 트렌드이고, 이 주가 상승을 주도하는 것도 이제 외국인이기 때문에 외국인을 따라가야 되는데, 연기금이 언제 붙어주느냐에 따라서 이제 이 상황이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달라질 수가 있는 그 변수죠, 변수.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연기금이 언제 진입을 하느냐가 그 포인트가 된다. 그래서 연기금이 오늘 키워드입니다. 자, 여러분들 네이버 진짜 오랜 시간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우리가 이제 낭만이라고, 이렇게 매매하는 게 낭만이라고, 올라갈 종목 골라가지고 계속 그냥 모아 나가다 보면, 그래서 워렌 버핏이 그랬잖아요. 자기는 주식 떨어지면 좋다고, 더 살 수 있으니까. 저도 항상 그런 마인드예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현대마린솔루션도 주가 상승 분량을 많이 맛보셨고, 네이버는 벌써 두 번째 주가 상승 분량을 맛보고 계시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슬슬 주식 매매라는 게 이렇게 해야 건강하게 내 자산을 잃지 않고 불려갈 수 있는 방법이구나. 이게 진짜 낭만이구나. 그래서 얘가 낭만 주식이구나 라는 걸 좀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항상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감사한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또 열심히 종목 발굴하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하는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항상 옆에 계셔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당부의 말씀 좀 드리면, 지금 지수가 좀 가파르게 올라가면서 조정 구간에 들어갔어요. 근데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에 대한 부분들이 강하게 이게 작용을 하고 있고, 지정학적 리스크가 좀 점점 발생하고 있는데 전면전 확정까지 가는 부분인 것 같고요. 이게 결국에 미중무역 갈등의 연장선상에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또 설명드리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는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요 정도 좀 보시면 되겠다라는 이야기 드리고, 지수 조정에 대비해서 여러분들이 각각의 포트폴리오 좀 대비를 해 놓으시는 게 어떨까, 좀 좋은 시점이 아닐까, 현금을 좀 챙겨 놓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어쨌든 네이버는 더 올라간다 라는 거 정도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시청해 주시는 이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걸 알다 보니까 이 뒤쪽에 올수록 이 전반적인 어떤 증시 전략이나 이런 거를 얘기하면서 자꾸 뭐 영상이 이상하게 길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한편으로는 죄송하기도 한데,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늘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연기금 키워드 말고도 댓글 <laughs> 남겨주시면 전 정말 감사드릴 것 같네요. 자, 오늘도 참 뿌듯합니다. 낭만 있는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